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무고죄 형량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형법에서는 타인으로 하여금 형사처분이나 징계처분을 받게 할 목적을 가지고 공무소 또는 공무원에게 허위사실을 신고하는 행위를 무고죄라고 명시하고 있는데요. 무고죄 형량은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처벌의 수위가 꽤나 높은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는 무고로 인해 받는 피해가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범죄의 사실에 대해서 피해자나 주변 시민들의 신고 또는 제보로 수사가 시작되고 범죄자를 검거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허위 신고가 있을 때입니다. 그 신고의 대상이 되는 사람의 인권을 침해하는 것은 물론 국가기관에게 무익한 노력을 하게 만들기 때문에 무고죄 형량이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행위가 있었다면 빠르게 대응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우선 무고죄가 성립할 수 있는 요건들이 충분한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본죄에서 가장 주요한 요건은 바로 허위 신고인데요. 허위란 객관적 진실에 반하는 일체의 사실로 수사기관이나 징계권자가 징계권을 발동해야겠다는 결단을 내릴 정도로 구체적인 사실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다만 여기서 신고한 사실이 객관적인 진실에 반하는 것이라도 신고한 사람이 그 사실이 진실하다고 믿은 경우에는 무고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고한 내용 중 일부만 허위사실이어도 처벌이 가능합니다. 신고 내용 중 거짓으로 이야기한 일부 내용이 상대방의 범죄 혐의를 인정하는 데 결정적인 내용이었다면 무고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허위의 신고를 한 사람이 신고한 사건의 재판이 확정되기 전 또는 징계처분이 있기 전에 자백이나 자수를 한다면 무고죄 형량을 감경하거나 면제하고 있으니 이 방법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